자, 오늘은 엠리무진에 방문을 했습니다.
네.
우리 팀장님 잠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안녕하세요. 엠리무진의 뭐 박설아 팀장입니다.
자, 오늘 특별히 소개해 주실 모델이 있다고요. 어떤 모델입니까?
네, 맞습니다. 어, 저희 국내 최초, 네, 저희 회사가 유일하게 지금 판매되고 있는 스타리아 리무진 캠핑카 좀, 네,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아, 그래요? 네, 좀 생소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뭐 캠핑카 하시면은 다들 뭐 팝업만 많이 생각하시는데 리무진으로도 캠핑카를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네, 세미 캠핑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일단은 제가 저- 정말 상담 많이 하면서 이제 느끼는 거는 어, 리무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평소에 데일리로 주행이 너무 많으신 분들이에요.
아, 네, 네, 네.
네, 이제 차박, 뭐 캠핑은 이제 어쩌다 한 번 정도 가시는 분들이 많고, 어, 나는 평소에도 높은 개방감에 편안한 시트에서 난 좀 데일리도 매일매일 편안하게 타시고 싶으신 분들이 정말 리무진 캠핑카를 구매하시는 것 같거든요.
음, 네. 꼭 캠핑장을 안 가더라도 가까운 뭐 공원이나 뭐 예를 들어서 근교에 있는 산 언저리 주차만 할 수 있으면 거기에 차 대놓고 편안하게 쉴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쌓인 스트레스를 거기서 풀어야죠.
스트레스를요?
네, 거기서 풀어야 돼요.
<laughs> 네네.
맥주 한잔 하면서.
아, 아, 네, 맥주 한잔 하면서.
네, 그럼요.
<laughs>
<laughs> 모델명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스타리아,
스타리아 리무진 캠핑카요.
스타리아 리무진 캠핑카입니다.
네.
하이리무진의 그 외형을 가지고 있고 안쪽에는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쉽게. 가격 중요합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게 가격이죠.
가격 진짜 중요하죠. 네.
어떻게 됩니까?
지금 실내 뭐 하이 리무진으로 만든 어, 리무진 캠핑카인데 실내 뭐 캠핑이 가능한 구성까지 다 해서 오천이백. 네.
오천이백만 원이요?
네, 오천이백 구성했어요. 차값 포함된 금액이고요.
네.
네, 실내 구성까지 다 완벽하게 딱 갖췄어요. 네.
얼마라고요?
오천이백입니다.
네, 오천이백만 원인데 대신 세금은 별도죠.
네. 네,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오천이백만 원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들도 중요해요. 왜냐면 오천, 오천이백만 원인데 옵션이 거의 없네.
아, 맞아요.
뭐, 뭐 딱 보면 뭐 그럴만 하겠는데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 있단 말이죠.
네. 네. 네, 맞아요. 지금 오천이백에 포함되어 있는 구성은 일단 위에 리무진 하이 루프 시스템을 적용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의 시그니처 벽장, 그다음에 삼 열의 침대로 변환 가능한 시트, 그다음에 이제 주방 키친 세트, 요트 바닥 전기까지.
음, 음, 음. 네. 전기는 몇 암페어가 장착됩니까?
지금 전기는 이제 이백이십 암페어가 기본 세팅이고요. 뭐 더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해서 네, 증설 가능하십니다.
네. 추가해서 이 스타리아 캠핑카가 굉장히 좋은 조건을 갖고 있네요. 예, 옵션도 그렇게 크게 빠지지도 않고 가격적인 부분에서 오천이백만 원이면 지금 현재 국내에서 시판되고 있는 유사한 캠핑카 비교했을 때 가격이 가장 낮은 금액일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렇게 보셔야 돼요. 사실 지금 프로모션 진행, 진행되는 가격이라서 정말, 어, 가격이 진짜 정말 착한 가격이라고 보셔야 되고, 사실 이 스펙을 가지고 기존에 계약하셨던 고객님들은 정말 정말 죄송하지만 칠천에서 팔천까지 넘어갔던 차량들이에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마, 많이 안 되고 딱 한정 수량으로 딱, 네.
네네. 아, 또 한정이군요.
<laughs> 네.
네.
한정 몇 대입니까 그러면?
딱 열 대. 네.
열 대. 자, 이제 외형부터 내부에 어떠한 편의시설이 있는지 차분하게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외관에서 보시는 거는 뭐, 뭐 투어러나 뭐 라운지 빼고는 뭐 투어러 카고는 다 비슷하다고 보실 건데, 제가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루프가 올라갔을 때 요 경사 각도나 디자인 요런 거를 좀 진짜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지금 스타리아 차량으로 리무진을 만드는 회사가 저희 엠 리무진밖에 없기 때문에 어, 바람의 뭐 풍절음이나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성 이런 거에서 진짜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그리고 이 창이 높아서 이 차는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데 어떻습니까, 팀장님?
맞아요. 거의 버스 수준인 것 같아요, 진짜.
<laughs> 그렇죠.
제가 앉아보고 주행해보니까 스타리아는 진짜 창문이 너무 크다 보니까 진짜 그 개방감이 어떤 차보다도 뛰어난 것 같아요. 네.
네. 하이 루프에 저 어닝을 장착하는 게 기술적으로 이게 쉽진 않아요.
네, 고객님들은 이제 뭐 그냥 옆에 탈착만 하면, 탈부착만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진짜 정말 신경 써서 장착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안쪽에 보강을 많이 해야 돼요. 구조적으로, 설계적으로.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뭐 브라켓만 달아서 딱 장착 절대 안 됩니다.
네. 네, 네.
네, 설계적으로 고민을 많이 하고 만든 그런 하이 루프처럼 보이긴 합니다. 제가 다른 업체들도 많이 여쭤봤는데 왜 어닝을 자꾸 옵션으로 하냐, 기본으로 해주면 얼마나 좋냐 그랬더니 스텔스 차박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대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기본으로 했는데 얘를 좀 빼달라고 하시는 그런 요청들이 많아서 네, 대부분 다 그래서 어닝을 옵션으로 장착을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네. 네, 선택 옵션으로 가는 편이죠.
발판도 달 수 있습니까?
어, 가능하세요. 고정식도 가능하시고 전동도 가능하시고. 네.
아, 얘는 지금 전동이 이쪽으로.
얘는 지금 전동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것도 물론 네, 옵션으로 장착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외부 전기 연결할 수 있는.
네, 맞아요. 네, 충전하실 수 있는 거. 네.
네.
그래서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닝이랑 비슷한 맥락이에요.
네.
이것도 뭐 선택적으로.
아, 선택으로?
네.
아, 필요 없으신 분들은 안 하시면 되는 거죠?
네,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요?
제작할 수 있는 레이아웃이 너무 다양해서요. 배터리함을 뒤쪽으로 빼셔도 되고 앞쪽에 이제 주방 가구 아래쪽으로 세팅하셔도 가능하거든요. 네.
네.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이쪽 뒤쪽 공간은 굉장히 큰 수납 공간 되겠네요.
맞아요. 지금 배터리함이 없다고 생각하시면은 거의 진짜 거실 마루 수준 나오는 것 같아요.
싹 열면 전기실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이거 진짜 이 수납 박스 이렇게 해도 이것도 선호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배터리함을 앞쪽으로 뺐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좀, 어, 수납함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네, 다 제작 가능합니다.
네, 이거 원한다. 그렇지. 네네.
양쪽 벽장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 이런 이백이십 볼트, 네, 사용하실 수 있는 포트라던가 십이 볼트나 네, 유에스비 포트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네, 곳곳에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음, 네.
시트에 이제 물리 버튼, 조작 버튼이 벽장에 두 군데, armrest 세 군데까지 위치하고 있어요.
네.
네.
모기장 레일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한번 내려서 한번 볼까요?
아, 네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엄청 간단해요.
네, 이렇게 쭉 내려서 네, 여기 좌석이 있고요.
네. 레일 따라서 그냥 쭉 내리기만 하면 돼서. 네, 네.
네.
많이들 선택하시는 추가 옵션 중에 하나예요.
자, 이제 안쪽 들어가서 내부 설명해 주시기 전에 일단 전동 시트부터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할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전동 시트는 어떤 방식으로 조작이, 조작이 돼요?
지금, 어, 앞뒤 이동은 수동이고요.
네,
네, 등받이 각도, 엉덩이 높이, 그다음에 언더 서포터 이런 기능들은 다 전동으로 네, 다 가능하시거든요.
전동으로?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한번 우리가 앉아볼까요?
네. 아, 네네, 좋습니다.
들어가서. 네.
네.
외부에 있을 때하고 안에 들어오니까 이거 완전히 상반된, 야, 미녀와 야수의 어떤 그런 느낌? 야, 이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 차가.
네, 네.
특히나 이쪽 위에 있는 하이 루프 내부 마감이요.
네.
아, 예술이네요.
네. 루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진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다 금형으로 제작 다 해가지고요.
네, 프레스로 찍었어요.
네.
아, 돈 많이 들었겠는데.
개발비에 돈을 막 엄청 쏟아 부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위쪽에도 보시면 전부 다 이렇게 선반을 다 둬가지고요.
네.
네, 물건들 다 수납할 수 있게끔 하고 포인트로 내부 쪽에 조명까지 엘이디로 다 이렇게 마감을 쳤어요.
네. 네.
은하수 조명이라고 해서 일명 이게 전부 다 이렇게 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별 막 쏟아지죠.
네. 그리고 가운데 조명은 마치 이 코멧이라고 하나?
네.
그 혜성이 싹 지나가는 것을 연상을 하게끔 하네요. 맞나요?
네, 스타리아 많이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딱 보면은 생각하실 거예요.
조명.
그 후면 쪽에 있는 네, 엘이디랑 동일한 지금 디자인으로.
네, 엘이디. 아, 컨셉으로.
네, 뒤쪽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루프 시스템에 장착되어 있는 티비랑 연동해서 쓰실 수 있게끔 지금 스피커를 업그레이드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음, 음. 아, 네, 네.
네.
그리고 뒤쪽으로 또 토출구까지 같이 돼 있네요.
네, 네.
냉난방 토출구죠?
그쵸. 네.
앞쪽으로 티비가 있는데 저거는 저 티비 끄면 모르겠는데요. 티비 있는 거?
모르, 모르세요. 다 티비인지 아닌지 모르실 정도로 저는 빌트인을 정말 깔끔하게 했거든요. 네.
네. 야, 이거 몇 인치인가요?
지금 티비는 이십사 인치예요. 네.
이십사 인치. 와. 이 시트는 이 착좌부가 넓어서 어, 남성들한테 제법 좀 유리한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저 같은 여성분들은 조금 좀 넓어요.
좀 넓어.
네.
어, 맞아.
네.
네.
넓기는 한데, 어, 이 시트가 가진 장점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이 시트가 지금 다른 시트들은 정말 뭐, 어, 등판, 뭐, 방석, 이렇게 뭐 나눠져 있다면 얘는 정말 관절이 많아서 네, 나한테 맞춰서 지금 할 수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허벅지 안쪽 부분을 좀만 높여주기만 해도 네, 딱, 딱 편하거든요.
음, 그러네요. 편안하네요. 네.
네, 네, 네.
언더 서포트 있잖아요.
네.
언더 서포트 이렇게 쭉 올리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신발 벗고.
쭉 올리게 되면 팀장님 여성분이니까 조금 자세가 좀 민망할 수 있지만 이렇게 양반 자세, 이, 이게, 이게 편해요, 사실 진짜.
아니요, 사실 저도 이거 너무 좋아해요. <laughs> 네, 네.
네. 어차피 뭐 주행할 때도 가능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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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안전벨트 매고 가니까.
네. 사실 전 이걸 제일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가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이렇게 이 시트 활용할 수 있는 파스처가 나온다는 것도 장점이긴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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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armrest도 보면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버튼이 있는데 열선 기능, 등받이, 그 다음에 착좌부, 언더 서포트 될 수 있게끔 버튼 다 있습니다.
네. 네.
이거로 조작도 가능하죠.
네. 네, 네, 가능하세요.
네.
네.
이 여-, 겨울에는 열선 기능이 있으니까 장판 필요 없습니다.
맞아요. 없어요.
네.
없으, 없으셔도 돼요. 네.
그죠.
네.
근데 이 시트 마감은 정말 잘 돼 있네요.
그쵸.
진짜 감싸기 작업은 알리무진이 참 잘하는데요.
가죽 싸는 봉제 팀이 진짜 오래되셔가지고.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이 정도에서 경사도를 멈췄어요.
네.
왜냐하면 이건 팀장님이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제가 다 리뷰를 해놔, 하네요. <laughs>
<laughs> 체험, 체험기.
체험기가 됐어요, 진짜. 이렇게 해서 썬베드 타입으로 해서요, 멀티미디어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누워서.
요즘에 사실 영화관 가면 리클라이너가 있단 말이에요. 다 이렇게 누워서 보거든요.
맞아요. 음.
딱 영화관.
그 armrest 한번 손 올려놓으세요.
네.
되게 편하거든요.
네. 엄청 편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상태에서 잠깐만요.
네.
제가 이 착좌부를 좀 더 올리면 좀 더 편해질 것 같은데요.
네. 네. 너무, 너무 편해요.
그죠?
이 시트가 가진 장점이에요. 정말.
네.
네.
이런 상태에서 다시 한번 더 눕혀가지고 이제 침대로 한번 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하면 침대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럼 이게 너비하고 길이가 어느 정도 나와요?
음, 너비는 한 백십 정도 나오고요.
네, 네.
길이는 사실 헤드레스트를 빼기 전 길이는 한 백칠십 정도 보셔야 되고요.
음,
헤드레스트를 다 빼, 뺀다. 그랬을 때는 이제 한 백팔십오 정도?
백팔십오?
네.
네. 아니, 여유가 있네요.
그쵸. 네.
그러면 네, 충분하게 성인 남성 충분히 두 명 누워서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금형 방식으로 이제 똑같이 통벽장으로 찍어내서 양쪽에 지금 장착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뭐 우드 포인트의 마감, 리얼 우드 쓰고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포인트 마감이나 뭐 이런 곳곳에 디테일들한 이런 수납 이런 부분들을 진짜 많이들 좀 칭찬해 주시고, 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쪽에 보면 이렇게 이백이십 소켓, 음, 양쪽에 있고, 그 다음에 냉온 컵홀더 바로 뒤쪽으로.
네, 맞아요. 양쪽에 있어요. 네. 네, 네온 컵홀더. 무선 충전 패드.
맞아요.
네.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팔걸이까지, 네, armrest까지 다 돼 있고요.
네. 네, 네, 네.
정말 다양하게 곳곳에 전자기기 다 사용할 수 있게끔 이런 소켓들이 다 제공되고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 컨트롤 패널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컨트롤 패널이 지금 되게 직관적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네.
네, 메인 스위치 활용하시고, 그다음에 밝기 조절도 하시고, 네, 뭐 티비나 뭐 이런 등 조절까지도 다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있거든요.
음, 네. 조명 좀 조정 한번 좀 해보죠, 팀장님.
조명이요.
네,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네, 무드등을 좀 조정을 하면 이렇게 되고요.
아, 네, 네.
네, 어, 무드등을 좀 밝게 다시 만들고 메인 등을 좀 끈다 그러면 이렇게 이런 느낌.
음, 아, 네, 네, 네.
네, 별이 더 잘 보이죠?
어, 더 좋으네요.
<laughs> 아, 네.
느낌. 냉난방기는 밑쪽 underbed로 장착이 되나요, 그러면?
네, 저희는 이제 차 이제 트렁크 후면 쪽으로 외부에 장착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네, 무시동 히터만 장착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에바스페커 제품을 장착을 해드리고 있고, 두 가지를 모두 장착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회사 자체 개발, 네, 시스템으로, 네, 네, 네.
네. 아, 통합형 그 있죠. 네, 굉장히 좋던데 그때 보니까 내부까지 다 살펴봤는데 이제 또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내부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게끔 주방 키트를 제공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주방 세트는요, 지금 구성이 지금 세 가지 구성으로 들어가 있는데, 지금 어, 덮개가 있는 수전. 네. 수전, 네, 들어가 있고요. 네, 가운데는 이제 냉장고 사십 리터 제품 들어가고요. 네, 이제 측면에 이제 전자레인지. 네, 하단부에 서랍. 그리고 이제 테이블, 간이 테이블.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포인트, 온수를 쓰실 수가 있으세요.
밑에 부분이 전기실이 된다는 거잖아요.
네, 지금, 네, 맞아요.
조명 밑에.
네, 조명 하단부 쪽에 지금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요거는 지금 선택적으로 하시면 되세요. 네, 주방 가구를 높이를 좀 낮추고 배터리를 뒤로 빼셔도 되고, 아니면 난 좀 높이가 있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높게 하셔도 되고요. 양쪽에 지금 전동 레일을 쓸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네, 전동으로 다 가능하시거든요.
아, 전동으로 가능하구나. 네. 편하겠네요, 이건 진짜.
너무 편하죠. 네.
네. 이 상태로 써도 되게 편리할 것 같아요.
그쵸. 네네.
네. 시트를 가장 앞쪽으로 당기고, 네, 슬라이딩을 뒤로 쭉 또 잡아 당겨서 이렇게 연계성 높여서 쓰게 되면 되게 편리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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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딱 여기 보조 테이블 있잖아요. 네, 여기서 딱
네. 라면 같은 거 놓고 먹기도 딱 좋은데?
맥주 딱 놓고.
맥주. 아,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팀장님. <laughs> 엠리무진에 이 전동 시트 말고 또 이렇게 플립 시트에서 이렇게 촥 펼치고 촥 감기고 그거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저상 시트 있어요. 저희도 이제 엠폴더 시트라고, 네, 저상 시트가 있죠.
엠폴더. 네. 네.
사실 이 시트가 다 너무 좋아요. 좋은데 나는 원터치로 되는 거 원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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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통풍 기능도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엠폴더 시트 장착하시면 되거든요.
두 분이 다니시기에는 이, 네, 이 정도가 딱인 것 같아요.
너무 딱이죠. 네. 사실 그 팝업 캠핑카가 도착해서 개방, 개방하면 개방감 너무 좋고 다 좋아요.
좋죠. 네.
좋은데 사실 정말 나는 데일리가 더 많다 하시는 분들은 팝업 닫았을 때는 조금 답답하거든요.
맞아요.
네.
천장이 낮게 떨어지니까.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이렇게 리무진 시스템으로 딱 만들어 놓으면 너무 편하니까 저 진짜 강추.
네. 네. 이거는 몇 인승이죠?
지금 이 차량 기준이면은 얘는 지금 육 인승인데요.
육 인승.
네, 차량을 어떤 등급을 선택하시느냐에 따라서 네, 오 인승, 육 인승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감안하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각각 대리점들 제가 이렇게 다 연락처 남겨드릴 테니까요.
네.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차 굉장히 하여튼 매력이 있어 보입니다.
네, 네.
네, 다음에 또 만나는 걸로 하고요.
<laughs> 네, 네.
네, 오늘 소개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